안녕하세요. 소리엘의 장혁재입니다. 어스틴 안디옥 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셨죠? 긴 여름이 지나고 이제 가을이 오고 있는데요. 한국은 지금 가을입니다. 지금 밖에 벌레 소리가 들리는데요. 그쪽은 어떤지 궁금합니다. 자, 드디어 9월 7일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만나서 함께 찬양하고 예배 드릴 텐데요. 그날을 저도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9월 7일 어스틴 안디옥 교회에서 여러분과 함께 멋진 찬양의 예배, 하나님 기뻐하시는 예배 드리는 시간을 학수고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때 여러분 다시 뵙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소리엘의 장혁재입니다. 교회 안에서의 콘서트를 통한 나눔 행사들이 필요했는데 찬양 콘서트로 함께 동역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또 어려운 상황 속에 있는 사람들을 만나기도 하고요. 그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함께 나누는 그런 일도 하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내가 무엇을 도와줄 수 있을까? 부족하지만 그들을 위해 어떤 기도를 할 수 있을까라고
또 그 이웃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보내주신 소중한 존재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세상에 소외받고 어려운 아이들을 여러분들에게 많이 소개하고 나누면 나눌수록 그 일이 쉬워지는 것 같아요. 내가 조금씩 나눠주기 시작하면 그것이 나에게 얼마나 큰 기쁨과 행복을 갖다 주는지를 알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가난한 자와 병든 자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처럼
우리가 마음으로 조금씩 더 나눌 수 있다면 아마 그 사랑이 온 세상을 더욱더 따뜻하게 만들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세상의 소금과 빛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는
멋진 크리스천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땅의 부흥과 회복은 바로 나로부터 시작되리.